안녕하세요. 이제 고추도 계속 달리는 것을 이제 마무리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상순을 순을 주려고 합니다. 경기 북부에서는 고추가 이렇게 달려 가지고요, 빨간 고추로 수확할 수 있는 게 8월 5일 기준으로 해가지고 그 전에 달린 거는 붉은 고추로 수확이 가능하고요. 그 이후에 달린 것은 붉은 고추로 수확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달리는 풋고추가 많이 달리게 되면 쓸데가 없거든요. 그래서 미리 순을 줘버리게 되면 지금 여기까지 달려 있거든요. 고추 달린 게 지금 한 1m 55 정도 고추가 쫙 달려 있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여기에 달려 있는 고추를 빨리 크게 자라게 해서 익게 하도록 영양소가 고추에 집중될 수 있도록 순작업을 오늘 할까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제가 순을 거의 다 줬어요. 근데 요거는 어제 순을 줬는데 오늘 유튜브를 찍기 위해서 한 이랑은 제가 남겨놨습니다. 그랬는데 오늘 제가 순 치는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서도 보시다시피 지금 마지막 고추가 지금 여기에 달려 있거든요. 그런데 여기에 달리는 것은 폈다라고 꽃을 펴도 붉은 고추는 딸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과감히 여기서 이렇게 순을 줍니다. 그러면 순을 만일에 안 주게 되면 여기서 달려가지고 이렇게 기울어져서 쓰러져 가지고 이 고추가 안으로 파묻히니까 익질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해마다 8월 5일 기준해 가지고 안팍을 해서 2, 3일 내에 순을 싹 줍니다. 그리고 또 이거 순 준다라고 그래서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 자라 올리는데 그것을 주기적으로 순을 이렇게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이런 것들이 마지막 뭐 우리가 첫물과 뭐 끝물 차이에서 크기가 틀리다고 그러는데 끝물도 이렇게 대형화 될 수 있어요. 왜? 영양소가 그걸로 집중이 되니까 여기서부터 쭉 이렇게 달려 올라왔잖아요. 이게 저 밑에서부터 달려서 쭉 왔는데 이것들을 지금 계속 빨리 크게 하기 위해서는 상순을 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걸 주고라도 계속 지금 이제 고추가 여기 밑에 붉어져서 계속 올라오거든요. 그런데 계속적으로 영양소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계속적으로 영양소는 끊임없이 수확 끝날 때까지 영양소는 이렇게 공급을 하셔야 되고요. 또 하나는 제가 올해 칼슘 부족으로 생긴 것이 한 개도 없었어요. 그 이유를 제가 분석을 하다 보니까 문제가 뭐냐면 제가 7월 이후로는 일주일에 한 번씩 칼슘제를 무조건 뿌렸습니다. 그래서 요소고 요소 30g, 칼슘 30g, 그 다음에 붕산을 2g이나 1g 아주 조금 정도, 이렇게 해서 일주일 간격으로 이렇게 뿌려주게 되면 이렇게 칼슘 부족이 없습니다. 그래야만이 탄저병도 예방할 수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저는 탄저병하고 보통 이제 칼슘제와 두 가지에서 뭐냐면 칼과 방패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그 탄저병이 이렇게 들어올 때 이 고추에 이렇게 침범을 할 때 방패로 막으면 칼슘제로 해서 이거 코팅이 된다라고 한다게 되면 당연히 저 탄저병이 예방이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칼슘제를 갖다가 꾸준히 계속적으로 주신다 그래도 문제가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렇게 대도 튼튼하고 고추도 튼튼하고 또 물름병이라든가 여러모로 아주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칼슘제는 끊임없이 이렇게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제가 가면서 요걸 한번 이렇게 순추기를 하겠습니다. 과감히 자르세요. 아깝다고 생각을 하시면 이게 순치기 어려워요. 여기 이제 이렇게 보시면 이게 순을 안 주고 계속 올라가는다면 노지에서는 지금 이게 키가 거의 제가 한 1m 60 정도는 지금 되거든요. 그런데 더 올라와서 한다라 그러면 쓰러지거든요. 기울고 막 그렇게 되면 안에 파묻혀서 익질 않습니다. 그래서 요걸 잘라버리면 아깝죠. 여기에 계속 꽃이 피고 달리고 있으니까. 그렇지만 그거 생각하신다 그러면 사실 이게 이 고추가 지금 이거 보세요. 이 위에까지 이렇게 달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빨리 키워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주게 되면 얘가 상당히 빨리 큽니다. 뭐 이거 순 주는 거는 간단합니다. 이 가위로 이렇게 해가지고요. 이렇게 가시면서 이제 요거보다 마지막 이 라인도 이 끈도 지금 여기가 맥시멈이에요. 최대로 지금 했기 때문에 여기서 요 정도를 더 올려서 이렇게 잘라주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요. 이거 보세요. <laughs> 이러니까 지금 여기에 보시면 담배나방이 거의 뚫는 게 거의 없습니다. 뭐 찾아볼 수가 없어요. 거의 뭐 100%라는 건 좀 그렇고, 이렇게 저도 이렇게 보면 있나 없나 그러면 보면 거의 뭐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근데 작년에는 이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이거 꼭 내년서부터는 오래 못 하신 분들은 필히 설치하세요. 그래가지고 하시면은 약 뿌리는 것도 해소에 농약값 안 들어. 얼마나 좋아요. 이거 보세요. 이거 고추. 이거 고추가 여기까지 이렇게 위에까지 이렇게 쫙 달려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언제 크겠어요? 얘가 계속 자라오려면 막 이만큼 자라오려고 그러면 이게 나중에 쓰러져 버리겠죠? 그러니까 그거 아까우면은 안 되고, 또 하나는 붉은 고추를 못 따니까 어차피 뭐 풋고추만 많이 따가지고는 안 되잖아요. 그래서 과감히 이렇게 순을 주시기 바랍니다. 저도 이렇게 자를 때 어떤 면에서 이제 여기 이렇게 꽃이 많이 펴 있으니까 <laughs> 아까운 생각이 들어요. 아까운 생각이 드니까 이건 아까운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 나무나 뭐 이런 거 손질 때 보면, 아, 이걸 잘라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렇게 고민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과감히 이렇게 순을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의 제가 고추를 그동안 여러 가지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사실은 저는 거의 이렇게 고추를 보면 이 정도로 그냥 고추가 쫙 올라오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순치기 하고 그러면 마지막까지 아주 붉은 고추로 다 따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칼슘제 꾸준히 주시고요. 칼슘제 주실 때는 필히 요소를 섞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되면 흡수력도 좋고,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지금은 이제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요런 것들을 빨리 키우기 위해서는 가리가 필요하죠. 그러니까 7월 2에서 7월 한 뭐, 7월 달서부터 그렇게 하시면 돼요. 가리도 섞어서 이렇게 같이 주시게 되면 이게 좀 빨리빨리 크죠. 그러니까 요런 것들도 지금 이제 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NK를 집중적으로 주시고, 그 다음에 칼슘제 계속 주시고, 그러면 탄저병도 예방하시고, 그 다음에 또 좋은 고추를 이렇게 수확할 수 있습니다. 또 저거 설치하시면 또 담배나방도 이렇게 또 줄어들고, 그러다 보면 농사 짓기에 좀 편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고추를 이렇게 심어가지고 별탈 없이 이렇게 무난히 아주 수확을 좀 많이 하는 그런 농사가 됐으면 합니다. 이제 올해는 제가 고추에 대해서 유튜브를 이제 끝난 것 같습니다. 내년에 또 한번 그 결과를 또 올려드리겠고요. 제가 또 올해 하면서 새로운 것을 또 느낀 게 있습니다. 그것을 내년 또 이렇게 고추를 하면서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보셨죠? 이렇게 전지를 하니까 참 이쁘죠? 아무튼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셔가지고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저 구독자 3만을 돌파했습니다. 제가 그런 얘기는 잘 안 하는데 꼭 구독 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들 계세요.